아, 아이고.
Hola.
Hola.
아, 어, 산미구엘 알토?
¿Ves? ¿Viste? Ermita San Miguel Alto.
산미구엘, 산미구엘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그라나다의 마지막 밤인데요. 오늘 마지막 밤이라서 멋진 일몰을 보려고 합니다. 이쪽 길은 또 처음 와보는 길이네요.
우와, 여기도 뭐 성이네.
그러게.
<laughs> 차가 영차영차 올라가는 기분. 아, 마지막이에요. 그라나다의 골목길.
그렇군요.
여기는 이제 대학교 근처입니다.
아.
어, 새가 세 곳에서 다 오네요.
아.
이 길을 가나요? 와, 갑니다.
와. 근데 저 중간쯤에서 만나게 되면 어떻게 돼?
우와.
와.
삐리리리리리리리리.
버스, 버스, 버스.
이 길을 다 굽이굽이 갑니다.
아.
진짜 엄청나다.
버스, 버스. 와.
위치 인식이 멈췄어.
응?
위치가 인식이 안 돼.
진짜?
Esta es Ermita.
어?
Ermita de San Miguel.
아,
산미구엘? 내려?
그런가 본데?
Here? 내려? 아, 전망대로 얘기해야지.
아,
여기 성당이잖아.
나 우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음, 여기 성당이야. 전망대로 가달라고 해.
산미구엘. Is this the view? View point?
Viewpoint.
View?
오, view, view.
Mirador.
응.
Arriba.
Mirador San Miguel?
Ah, más arriba.
<laughs> Perdón.
이러다가 놓치겠다 또 일몰.
허허.
아, 우리는 일몰을 볼 팔자가 아닌가요?
어, 근데 맞게 가고 있어. 이쪽 길이 맞긴 해, 차로.
아, 그래?
큰, 어, 길이 있나 봐.
Go go.
Go go go, 빨리 빨리 quick quick.
우와. 와, 막 높이 올라온 것 같아.
오,
우와, 저기 어딘가 높이 올라간다. 어, 여기도 동네가 꽤 큰데? 어, 여기 이쁜 집들 많다. 어, 여기 꽤 부촌인 것 같은데?
그러네. 우와,
어, 말이 다, 말이 다 있네.
여기네, 여기야.
아, 와.
오, 말이야? 우와.
어, 아무도 없는데?
그러네. 이거 차들 있잖아.
차들은 있는데.
저기 사람들 어디 없냐? <laughs> 무서운데?
어, 맞아?
왜 아무도 없냐?
아무도 없는데?
어, 아, sí, sí. 아, 아,
응?
aquí está bien, gracias.
아.
<laughs> Muchas gracias.
<laughs>
아, it's, está bien.
Gracias.
응. 아이고. 너 십 유로 주지 않았어?
어, 여기 뭐 누구 태우고 갈 수도 없는데 뭐.
근데 일로 가는 거래?
어. 아저씨 또 굽이굽이 내려가야 되잖아.
왔다. 아주 그냥 후하구만요.
뭐하죠? 제가 또. 어, 사람들 있다.
어. 음.
엄마 안 추우면 나
음. 어.
시내가 다 보이네.
여기 알함브라가, 아, 저기 있구나. 여기서, 어, 알함브라고.
저쪽이 알함브라네. 저기 엄청 높게 보이는
와, 높다. 내려가 볼까?
아이, 추워라.
여기? 이쪽?
여기도 사람들 왼쪽 여기. view가 다르네. 산니콜라스는 알함브라가 정면이서.
음. 거긴 알함브라가 저쪽에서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약간 내려 보이네.
음.
안, 안쪽도 좀 보인다.
<laughs> 아, 아까 택시 아저씨 너무 웃긴 게 엄청 찡그리고 이러고 있다가 내가 잔돈 괜찮다니까 함박 웃음.
응.
<laughs>
아, 진짜?
아, 여기 아저씨들 너무 자본주의야.
아니, 그 아, 아저씨, 그 아저씨 때문에 뺑뺑 도는 거 아니야?
냄새 많이 안 나는데? 스페인어를 못하는 우리 잘못.
아니, 파파고로, 파파고로 찾아봤어야지, 전망대를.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아니, 내가 지도 보여줬잖아. 아니, 이름을 보여줬잖아. 여기 가주세요. 그랬는데 성당 갔잖아.
이거 성당이었, 성당이었나 보지, 네가 보여준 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여기 보여줬다, 여기 보여줬다.
그 아저씨가 잘못한 거네.
아저씨가 잘못한 거지.
괜찮.
봐봐. 그라나다, 안녕.